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르비텍 이슈들과 함께 주가의 흐름들을 같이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채널에서 오르비텍 관련된 뭐 영상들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아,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우측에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어, 텔레그램 무료 공부방입니다. 어, 실시간 뉴스나 이슈들 이런 부분들도 공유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장중에 여러분들 공략할 만한 종목 있으면 어, 그런 이제 종목들도 한두 종목씩 올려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수익난 종목도 있고 어, 반대로 손실로 마감된 어, 이런 이제 종목들도 있죠. 그래서 한 팔월 달이나 구월 달에 올려드렸던 종목 가운데 한 두 자릿수 파동 나온 종목들이 이제 크게 보면 뭐 케이씨티나 한국선재, 금강철강, 아, 요런 이제 종목들이 될 것 같은데요. 보시면 지난 이제 팔월 이십이일에 올려드렸었던 뭐 케이씨티라는 어, 종목이 되겠죠. 검색식 포착 종목 케이씨티, 기주가 종가, 그리고 삼 단계 매수 신호 발생이라고 해서 올려드렸는데 이날이에요. 바로 어, 이날 이제 종가로 관심 종목 올려드리고 나서 하루 이틀 삼 일 옆으로 좀 기다가 이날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파동이 한번 출현이 됐었죠. 자, 중요한 거는 저희가 올려드리는 종목은 반드시 이렇게 신호 세 개가 겹쳐서 뜨는 삼 단계 신호가 발생되는 종목들만 뽑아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이런 신호가 뜨는 종목들이 상승 파동이나 이런 것들이 잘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만 저희가 골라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난 이제 팔월 이십구일에 올려드렸었던 어, 요거는 이제 한국선재라는 종목이죠. 마찬가지로 팔월 이십구일이 바로 이날입니다. 아, 이날 삼천사백칠십 원에 관심 종목 올려드리고 나서 한 이, 삼 일 정도 옆으로 기다가 이후에 오천오십 원대까지 상승하는 어, 그런 이제 모습들이 연출이 됐죠. 자, 중요한 건 이제 어, 팔월 이십구일에도 역시나 보시면 신호 세 개가 겹쳐서 뜨는 삼 단계 매수 신호가 발생이 됐던 어, 상황이었고, 그 종목을 이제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던 거죠. 아, 이후에 이제 상승 파동이나 이런 것들이 연속해서 나왔던 부분들인데, 저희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어, 이렇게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어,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또 더보기에 링크가 하나 아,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 이제 주식과정열을그대에게 설문조사 창이 이렇게 하나가 딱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아래로 내려보시면 삼십 초면 끝나는 설문조사 있는데 간단하게 체크 체크 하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 공부방 입장하기라고 파란색 클릭하시면 저희 공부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오르비텍이 육 점 칠 퍼센트 하락 마감이 됐습니다. 자, 주초반만 하더라도 순간적으로 급등도 좀 나왔었고요. 상승이 좀 연속되면서 월, 화, 수 연속 상승하는 모습들이 있었거든요. 자, 근데 이제 목요일날 하락, 금요일날 하락, 아, 이틀 연속 하락을 하면서 정확히 주초반에 상승했던 부분들을 다 반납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아, 오늘 이제 육 점 칠 퍼센트는 하락을 했는데 뭐 특별하게 기업의 악재가 있었다라고 보기보다는 오늘 이제 코스피나 코스닥이 좀 하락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이 점 사오 퍼센트 하락을 했고 코스닥은 이 퍼센트 하락을 했죠. 사실 아시아 증시 전반적으로 보면 뭐 약보합권 정도에서 마감이 됐는데 우리나라만 이 퍼센트 넘게 빠져버렸어요. 어제 미국 증시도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빠졌거든요. 약보합권이었는데 우리나라만 또 이 퍼센트 빠진 거죠. 자, 우리나라가 이렇게 좀 빠진 부분에 있어서는 외국인들과 오늘 기관들이 좀 많이 던졌는데, 특히 외국인들이 이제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모두 어, 다 매도를 했고 선물 시장에서도 매도를 했거든요. 외국인들이 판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원달러 환율이 상승을 한 부분들이 크죠. 오늘 천사백십삼 원에 마감이 됐는데, 환율이 상승을 하게 되면은 외국인들은 이제 환차손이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식을 이제 매도하는, 어, 경향이 크죠. 그래서 환율이 상승하면 주가는 떨어지고 환율이 하락하면 주가는 올라가는 이런 이제 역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환율이 상승한 부분들, 이 부분들이 외국인들의 매도를 좀 자극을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그럼 환율이 좀 상승하는 이유에 있어서는 사실 우리나라가 미국에 삼천오백억 달러 요거 투자하기로, 어, 저번에 미국하고 합의를 했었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는 약간 보증 개념, 그리고 아니면은 대출 개념, 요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 그랬냐면 삼천오백억 달러는 선불입니다 라고 아예 못을 박아버렸죠. 이 부분들이 환율을 좀 자극하지 않았나라고, 어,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이제 미국이 어제 이 분기 지디피 확정치를 발표를 했는데 이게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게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서 어, 미국 경기 탄탄한 거 아니야? 그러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확대된 부분들, 이 부분들이 결합이 되면서, 어, 국내 이제 원달러 환율하고 증시를 좀 흔드는, 어, 요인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오늘 이제 하락하는 종목 수가 엄청나게 많았죠. 네, 하락하는 종목 수가 많았고, 그러면서 오늘 이제 오르비텍을 비롯한 원전주들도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좀 약세를 보이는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미국 증시에서 또 원전주들이 상당히 좀 약세 흐름들을 보였어요. 어제 보면 오클로 같은 경우는 구 퍼센트를 했죠. 근데 현재 장 시작 전 거래에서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 추가적으로 오늘 또 빠져서, 어, 출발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도 어제 한 사 점 구칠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빠졌죠. 그리고 오늘 지금 장 시작 전 거래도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지금 하락 어, 출발이 예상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미국에서 원전주들이 또 약세를 보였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국내 원전주에, 원전주에게도 다소 좀 악재로, 어, 작용된, 어, 그런 이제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어제죠. 어, 원전안전위원회에서 고리 이 호기에 대한 재가동을 할 거냐 아니면 폐쇄, 정지를 할 거냐, 이 부분을 가지고 또 회의가 있었는데 이게 보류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뭐 재가동으로 갈 수도 있고 폐쇄나 정지로 갈 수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뭐 재가동으로 간다라고 하면 아, 이재명 정부에서도 원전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어, 육성하고 지원하는 어떤 그런 방향으로 가는구나라고 이해를 하는 분위기고요. 반대로 폐쇄나 정지로 가게 되면 야, 이것도 문재인 정부처럼 탈원전으로 가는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하는 그런 이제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재가동 여부의 보류가 되면서 이게 이제 결정이 시월 달로 연기가 됐는데, 만약에 요 부분들이 재가동으로 가지 못한다라고 하고 만약에 폐쇄나 정지로 가게 되면 약간 악재로 좀 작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같은 경우에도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했었죠. 원전 더 지을 데도 없고 짓더라도 십오 년씩 뭐 십 년 넘게 걸리는데 실질적으로 대안이 되지 못한다. 그래서 재생에너지 확대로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전반적으로 원전의 투심이 약화되는 그런 이제 원인이 되기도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한 결정이 또 어떻게 내려지는지에 따라서 이번 정부가 원전을 또 어떻게 바라보고 있구나 라는 그런 포인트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소 좀 탈원전의 어떤 느낌을 또 준다라고 한다면 국내 원전주들도 또 좀 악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이 부분들에 대한 결정이 이제 시월 달에 또 결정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결정에 따라서 또 원전주들의 희비가 좀 엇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요게 이제 좀 보류가 되면서 일부 또 원전주에게는 좀 악재가 되는 상황이 되고 있다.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도 좀 하락을 했고 오늘도 좀 하락을 했는데, 주봉으로 보면은 이제 이십 주선이 회복이 안 됐죠. 보통 이렇게 급등을 준 주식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십 주선에서 돌림이 나오거나 이십 주선에서 반등이 안 나오면 육십 주선에서 돌림이 나온다. 요렇게 이해를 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나 이런 종목들을 보면 이거는 이십 선, 이십 주선을 지금 밟고 가고 있는 그런 이제 종목이고, 그리고 에너토크나 이런 이제 종목들을 보면 역시나 이것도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단기간에 급등을 했던 종목이 조정을 줬는데 이십 선, 노란색이 이십 주선입니다. 이십 주선에서 지지받고 돌리고 지지받고 돌리고 지지받고 돌리는 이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것들은 또 이십 주선을 밟고 가는 그런 이제 종목이에요. 근데 이십 주선에서 반등이 안 나오는 종목도 있습니다. 지금 우진엔텍이나 이런 것들도 이렇게 급등을 했던 종목인데 이십 주선에서 돌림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밀리고 있어요. 자, 이럴 경우에는 육십 선에서 이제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인데, 이것뿐만 아니라 태웅이나 이런 종목들도 이십 선이 지지받지 못하고 계속 밀리고 있죠. 그리고 저점이 지난주 또 저점을 갱신을 했고, 물론 뭐 다음 주에 돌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또 저점을 깨고 내려가면 이런 경우는 이십에서 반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육십에서 반등을 기대해야 되는 그런 이제 흐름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르비텍 같은 경우도 역시나 이제 이십에서 돌림이 나오지 못하면 결국에 육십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감안하고 어떤 대응 전략이나 이런 부분들을 마련해 가시는 게 좋고, 물론 다음 주에 딱 봤는데 다음 주에 다시 요 이십 주선 위로 올리는 이런 이제 양봉이 나온다면 다행인데, 만약에 이번 주 저점을 또 갱신해서 이탈하는 모습들이 나온다면은 육십 선까지 또 추가적인 어떤 조정이 확대될 수 있음을 열어둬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어떤 흐름들 속에서 과연 이십 주선을 회복하고 양봉으로 지지하는 그런 이제 흐름들이 나오는지, 그런다면 그 이후의 흐름들은 추가적인 탄력이 쉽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근데 결국에 이번 주에도 주 초반에 상승을 보이다가 결국에 주 후반에 상승분을 다 반납하면서 회복하지 못했고 음봉으로 마감이 됐고 이번 주 최저점으로 끝나버렸습니다. 최저가로, 주중 최저가로 끝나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다시 회복이 되는지 아니면 저점을 깨고 이탈되는지에 따라서 대응이나 이런 부분들을 마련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코스피나 코스닥을 보면 조정이 좀 많이 나오기는 했어요. 보시다시피. 근데 전체적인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은 우상향을 잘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나온 조정이거든요. 그럼 이런 것들은 이십일선이 됐던 육십일선이 됐던 어느 정도에서 다시 되돌림 반등이 나옵니다. 방향성이 유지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되돌림이 나오고 나서 뭐 전고점을 돌파해서 또 가던 아니면 전고점에서 꺾이던 그러면서 이런 어떤 박스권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박스권을 돌파하고 이 신고가가 나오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방향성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하락은 다시 회복이나 이런 부분들을 차후에 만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방향성이 유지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십일선이 됐던 육십일선이 됐던 이번 하락을 다시 만회해주는 반등이 나온다. 다만 그 반등이 나올 때 전고점에서 막히고 꺾이는 경우도 있고 돌파해서 또 신고가를 쓰는 경우가 있고, 그럼 또 거기에 맞춰서 새로운 어떤 또 주도주나 이런 것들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결국에 지수가 또 반등이 나오면 어떤 업종이 주도를 하겠느냐라고 생각해 보면 결국에 지금 지수를 끌고 왔던 업종들 있죠. 뭐 반도체나 원전, 바이오, 금융, 그리고 방산, 조선 이런 업종에서 또 회복이나 이런 것들이 빠르게 나오겠죠. 오늘 조선주들 많이 떨어졌고요. 바이오주들도 많이 떨어졌고 원전주도 많이 떨어졌고 반도체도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동안의 지수 상승을 견인해왔던 이 업종들이 오늘 조정을 좀 크게 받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취후에 차후에 반등이 또 나오면 이 조정을 많이 받았던 애들이 어느 정도 회복이나 이런 것들을 또 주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하락은 일단 지수나 이런 것들 좀 무너지면서 하락했던 부분들, 그리고 환율이나 이런 것들이 좀 올라가면서 외국인들이 또 많이 또 던졌던 부분들, 그리고 그동안에 우리나라 증시가 많이 올라왔었기 때문에 조정이 좀 필요했었던 부분인데 그 부분들이 오늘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발언이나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한번 조정이나 이런 것들이 나온 거죠.
그걸 계기로 해서 조정이 나왔던 건데, 충분히 이제 증시나 이런 것들 다시 회복 가능성이나 이런 것들은 여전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시가 좀 회복을 하면서 다시 또 원전주들도 어느 정도 회복을 가져갈 거라고 보는데, 그 흐름 속에서 오르비텍이 오늘 또 하락했던 부분들을 만회해주는 그런 이제 모습들이 나오는지 다음 주에 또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증시가 어느 정도 회복을 하면서 어, 원전주들도 또 어느 정도 증시 상승을 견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흐름 속에서 낙폭을 좀 만회해 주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오르비텍은 이제 뭐 당장 실적보다는 어떤 이슈적인 측면들, 기대감적인 측면들 이런 것들이 좀 더 크게 작용해서 움직이는 스몰 캡이잖아요. 그래서 당장 뭐 실적이 엄청나게 뒷받침돼서 올라오고 이런 것보다는 이슈와 기대감 아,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는 그런 이제 종목이고, 사실 외국인들 어떤 기관들의 수급보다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떤 세력이라는 그 주체에 의해서 상한가도 만들어지고 거래량도 터지고 급등도 나오는 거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 딱 보면은 이 종목에 뭐 악재가 있다 이런 것이 아니라 거래량 자체가 없고 어떤 움직임 자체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이 종목 이 사전에 앞서서 이 종목을 움직였던 어떤 주체들이 있고, 걔네들이 빠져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얘네들이 생각하는 어떤 저점이 있겠죠. 그 저점을 어느 정도 확인하고 해야 다시 거래량이 좀 늘어나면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파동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 흐름들이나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확인되지는 않은 것 같아서 저점이나 이런 것들이 여기서 만들어지는지 아니면 좀 더 밑에서 만들어지는지를 명확하게 좀 확인하는 그런 이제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런 것들 확인되면은 또 회복이나 이런 것들은 쉽게 쉽게 좀 나올 수 있지 않나라고 봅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급등주들은 보통 이십 주선에서 돌림이 안 나오면 육십에서 돌림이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십에서 돌려가는 것도 있고 육십에서 돌려가는 것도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종목마다 그런 어떤 차이는 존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십에서 버티는지 육십에서 버티는지 이걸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아쉽게 오르비텍은 아직까지는 이십에서 제대로 버텨주는 모습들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어서 좀 더 확인이 필요할 것 같고, 다음 주에 저점이나 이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깨진다면은 그때는 이제 육십에서 반등을 기대해야 된다 라는 점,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서 어떤 시나리오나 이런 부분들을 대응이나 이런 시나리오를 만들어 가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는 원전이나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단발성으로 끝나는 어떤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원전 이슈나 이런 부분들은 시장에서 다시 좀 주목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나 재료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확실히 이전에 비해서 어떤 상승의 강도나 이런 것들이 확실히 좀 떨어지기는 한 것 같아요. 이전에는 뭐 그렇게 원전 이슈 나오면 장대 양봉으로 상한가도 가고 급등도 나오고 그랬었는데, 최근에 이제 오르비텍 같은 경우는 이전만큼의 어떤 흐름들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고, 반대로 보성파워텍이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우상향 저점이 꾸준히 높아지면서 이렇게 상승 파동을 계속해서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는 종목들도 있고, 반대로 꺾여서 내려오는 종목들도 있고, 원전주 내에서도 차트의 흐름에 따라서 움직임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대응이나 이런 부분들을 각기 좀 다르게 가져갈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오르비텍은 조금 더 어떤 이제 저점이나 이런 부분들, 이 부분들을 어디서 만들어가는지 요거를 다음 주까지는 한번 더 지켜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번 주에는 일단은 저점을 확인하지 못한 것 같아서 다음 주 한번 더 확인하시고 버틴다면 위에서 대응을 가져가고 못 버틴다면 밑에서 대응을 가져가는 그런 방향으로 어떤 시나리오를 만들어 가시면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오르비텍의 주가의 흐름들 같이 한번 좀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실시간 뉴스나 이슈들 이런 부분들도 올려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공략할 수 있을 만한 어떤 이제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는 무료 공부방 들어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 주식과정열을 그대에게 설문조사 창이 하나가 나오고요. 아래 삼십 초면 끝나는 설문조사 있는데 간단하게 체크하신 다음에 여기 공부방 입장하기라고 되어 있죠. 이거 클릭하시면 저희 공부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